자식이 성경에는 그렇게 의미한다고요. 하나님의 기업이라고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기업이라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더 책임감을 가지고 잘 양육해야 돼요. 자식은 부모에게 어떤 유익을 줍니까? 자식이 부모에게 분명히 유익이 돼요. 때로는 자식은 부모를 지켜주는 울타리가 되기도 합니다. 오늘 4절 5절 말씀에 보니까 젊은 자의 자식은 장사의 수중에 화살 같으니 이것이 그 화살통에 가득한 자는 복되도다. 그들이 성문에서 그들의 원수와 담판할 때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로다. 자녀들이 부모에게 어떤 유익을 줍니까? 부모에게요, 자녀는 기쁨이 됩니다. 잠언 23장 24절 말씀에 보니까 의인의 아비는 크게 즐거울 것이요 지혜로운 자식을 낳는 자는 그로 말미암아 즐거울 것이라. 기쁨을 주는 게 자식이에요. 넷째로 부모에게요, 미래에 대한 기대를 주는 게 자녀들이에요. 자식은요, 하나님의 기업이라는 거예요. 기업. 그러니까 경영을 잘 해야 돼요. 하나님의 주신 기업, 우리가 어떻게 책임 있게 경영을 해야 하는가? 잘 경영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첫째는 뭘까요? 하나님의 주신 기업이니까 사실 자녀를 낳아야죠. 가정 안에서 자녀 교육의 핵심은요, 신앙교육과 인성교육입니다. 이 신앙교육과 인성교육을요, 부모님들이 잘 감당해야 돼요. 오늘 성경은 뭐라고 이야기하는지 아세요? 성경은 부모에게 한 가지 가르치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아이로 만들라는 거예요. 자녀들에게 하나님 두려워하는 마음을 심어주면, 하나님 경외하는 마음을 심어주면 그 자녀는 절대 잘못되는 법이 없어요. 그래서 부모가 스승이 되어서 해야 될 교육은요, 가정 안에서 인성교육, 신앙교육 잘 지켜야 돼요. 이 하나님의 명령이에요. 잘 가르치라는 거예요. 사람을 잘 양육한다라고 하는 것은 정말 수고와 헌신이 따르는 일이에요. 힘쓰고 애써야 돼요. 이 부모의 책임이라는 거예요. 성경은 분명하게 이야기해요. 자녀를 하나님 우리에게 맡겨놓으시고도요, 흐리멍텅하게 얘기하시는 게 아니라 네 마음대로 잘해봐라 이게 아니라 분명한 지침을 주셨어요. 자녀는 하나님이 주신 기업이고, 자식은 하나님의 상급이고, 부모는 자녀들의 최고의 스승이니까 가르쳐야 될 것 잘 가르쳐라. 그렇게 말씀하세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어린이 주일 맞이해서 자녀는 하나님이 나에게 맡겨주신 기업임을 고백하면서 자녀를 잘 양육하고 가르치면서 자식을 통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복을 누릴 수 있는, 볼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